자, 안녕하세요. 뮤직캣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하이픽셀 서버로 오랜만에 또 놀러 왔는데요. 자, 오늘은 드로퍼 하러 왔는데, 드로퍼는 이미 게임은 진행을 했고 좀 재밌게 나와가지고 오늘 플레이한 영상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드로퍼 가보도록 하십시다. Let's get it! 야, 이쪽에서 아 잠깐, 잘못 또, 잘못 떨어졌다. 아니 아니야. 자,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해보자. 어! 오, 잠깐만. 뭔가 알 것 같아. 여기서 여기서 저쪽이냐? 어, 어. 저기 아니야? <laughs> 저기 아니었어? 자, 다시 가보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그렇지. 아오야. 맵 상태를 봤을 때 여기로 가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엄청 쉽네. 어? 아, 잠깐만, 설마. 아, 이제. 잘못 왔다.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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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좋았어. 아, 좋았어. 나는 여기로 들어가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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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면 모르는데, 어? 바로 성공. 바로 들어가 버려. 잠깐만, 이거 용하면 죽, 닿으면 죽는 거 아니야? 샤, 바로 성공해버리고. 일단은 오 단계까지, 사 단계까지는 쉽게, 어? 자, 바로 실패 한번 해주고, <laughs> 바로 실패 한번 해주고, 들어가서, 들어가서 걸려주고, 자, 바로 걸려주고. 어, 나 이거 아까 했던 건데 이렇게 실패해버리면은 좀 선 넘지, 그치? 삼 회 이상은 설-, 실패하면은 사람도 아니었다. 응. 나 이미 뭐, 그니까, 어? 설마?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이건 간단하죠. 네, 나 이거 실수했다. 다시 한번 갑시다. 나는 할 수 있다잉. 할 수, 할 수 있습니다잉. 어, 어. 어, 잠깐만, 이거 용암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이러면은? 아, 뭐야? 아니야, 나 건너뛰기 같은 거 없다. 나 참고로 나 이거 건너뛰기 같은 거 안 한다. 절대로. 내가 성공할 때까지 간다. 나 건너뛰기 따윈 없다. 나 이거 건너뛰기, 건너뛰기 따윈. 와! 잠깐만, 통과했으면. 나 건너뛰기 따윈 안 했습니다. 아, 낙하산 달리라는 의미가 그럴 필요 없어요, 솔직히. 이거는 드로퍼는 솔직히 그냥 물에만 착지할 수 있게 그냥 컨트롤만 잘 따지면은 되는데, 아, 이거 잘못 왔다, 잘못 왔다, 잘못 왔다. 좀 천천히 가서 옆으로 붙었고, 붙고, 와, 씨. 솔직히 말해서 나 건너뛰기 안 한다니까? 아, 나 저, 아! 우물? 이거 쉽다. 이거 한 번 실수하면 대참사야. 나 솔직히 이거 처음에 뭐지? 이랬는데 여기더라고? 아, 잠깐만. 이거 플레이어를 가, 빼야 되겠는데? 플레이어, 플레이어를 지우자. 시야 가린다. 어, 시야 가렸어. 어짜. 어? 어? What? 잠깐만. 이게 이렇게 된다고? 으짜. 플레이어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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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순간 실패한 줄? 나 방금 이거 빨간색 눌렀으면 저기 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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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이 안 보이는데. <laughs> 아니, 맵이 안 보이는데? <laughs> 방금 맞아? 맵 안 보이는 거? 잠깐, 잠깐. 어, 어, 어? 잠깐만요. 이건 아니죠. 아니, 자, 하수구? 맵 좀 복잡한데. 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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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넘었어. 잠깐만, 잠깐. 어? What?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일단 사람들 가려. 이거 꺼야 돼. 이거 플레이 보는 거를 꺼놔야지. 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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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좋았어. 이거지. 이거. 잠깐, 잠깐만, 잠깐만요. 맵, 맵은 좀 보여주시죠? 좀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어! 오케이, 오케이, 이해를 해버렸어. 깨달아버렸어. 맞죠? 이거지요? 어, 잠깐만. 어? 아. 자, 라스트. 자, 초반엔 그냥 죽고, 라스트 단계 실패해주고, 이렇게 대충 어디로 가야 될지 알겠는데, 아! 아! 아, 이건 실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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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그렇지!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사 위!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뮤바 빠빠루미야 빠용.